두 번째는 뭐냐면 이유할 때 많이 오는 거. 두 가지가 있어요. 이유할 때. 지금 보면은 우리 집 같은 경우는 따로 송아지 공간을 두고 있단 말입니다. 송아지 공간을 따로 두고 있는데, 이 송아지 공간이 이때 환절기 때 많이 오는 호흡기에 영향을 받느냐 안 받느냐가 첫 번째가 뭐냐면 안에 암모니아 가스가 얼마나 있느냐. 두 번째는 CO2 농도가 어떻게 되느냐. 우리 집은 암모니아 가스는 0.1 ppm 이하로 관리되고 CO2 가스는 500 ppm 이하로 관리됩니다. 그러면 그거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어. 두 번째, 우리 집에 얘네들이 젖을 먹거나 엄마들이 영양이 어떻게 되느냐, 그게 중요한데 애들이 괜찮아.
영향
잘 먹어. 애들 올라오는 것도 괜찮아. 잘 먹어. 그러면 그것도 아니야. 그러면 그 다음에 뭐냐면 송아지 공간에 기온차가 얼마나 나느냐. 기온차. 일교차에 따른 기온차. 자, 그러면 제일 먼저 여기 공간에 실제적으로 온도가 보면 14도예요. 여기. 여기, 요 공간, 여기 14도야. 근데 요게 뭐냐면 바람이 불어서 얘한테 미치는 온도가 지금 보면은 바람이 부는데 10도가 나오죠. 그 다음에 얘가 바람이 좀 세니까 얼마까지 나오냐면 8도까지 나와요. 그러면 여기 있는 기온이 14도인데 8도면 몇 도예요? 6도 차이가 나는 거예요. 일교차가 5도 이상, 기온차가 5도 이상 나면 얘한테 느끼는 온도는 굉장히 센 거예요. 말 그대로. 그 다음에 실제적으로
바람에 의한 오도.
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바람이 불어서 실제 여기에 미치는 온도예요. 그러니까 바람이 가서 온도가 미치는 온도야. 그러면 결론은 뭐냐면 여기는 실제 14도인데 얘가 느끼는 온도는 더 떨어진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 실제 체온이 어떻게 되냐? 얘가 느끼는 체온은 얼굴을 하고 몸에다 딱 댔죠, 중간을. 23도야, 몸에. 원래는 얘가 한 30도 정도가 나와야 돼요.
예.
왜? 체표 온도기 때문에. 이거는.
바람에 의해서 체온이 떨어진 거네, 그만큼.
그렇지. 떨어진 거죠. 그 결론은 뭐냐면 지금 우리는 여기 바닥에 깔집이 통밥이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애들이 햇볕이 들어오니까 이쪽에 몰리는 거예요. 저쪽에 안 가고.
예.
그러니까 여기가 따뜻하게 느끼니까 하는데 다른 집 같이 여기에 뭐 질퍽하다, 바람은 이렇게 분다, 그럼 어떻게 돼요? 체온이 8도 이상 떨어져요.
가죠.
이게 우리 집의 특징이에요. 그리고 예, 바람에 의해서 체온이 이만큼 떨어지는, 아까 같이 애들.
바닥이나 이런 건 햇빛은 좋은데
그러니까 우리 집의 특징은 먹는 거 잘 먹고, 그 다음에 암모니아도 괜찮고 바닥도 괜찮은데 새바람이라는 거예요.
바닥 환경이 좋고. 아, 다행이네.
새바람이 얘의 체온을 툭 떨어뜨리는 거예요.
마누라 없을 때 이런 말 해줘서 참 <laughs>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 그럼 결론은 뭐냐면 여기가 일어나저나 윈치를 바람이 보면 이쪽에서 볼바람이 불어갖고 이렇게 돌아서 요 풍향계를 보면 요렇게 치고 들어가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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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들어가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. 그럼 결론은 뭐냐면 요 부분하고 요까지 다 안 막더라도 요 앞쪽만 요렇게 윈치 커튼 형태로 디귿자로 여기만 막아도 돼요.
요렇게 디귿자.
요렇게 여기하고 설치하기가 여기니까 낮에는 올리고 밤에는 내리고 가장 좋은. 그 다음에 낮에는 올려.
낮에도, 낮에도.
낮에는 괜찮아.
예.
밤에는 이거보다 더하다니.
밤에는 바람이 안 부는데 우리 집 밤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 바람은 안 불어요.
요 골이잖아.
특별한 날, 뭐 바람이 부는 날에는 겨울철에 이런 더 불고 해지만 잠잠하더래요. 근데 저쪽 위에서 찬바람이 내려와요.
그러니까 여기에 내려오. 이렇게 내려오.
예.
위에서 올라오지만 내려오니까.
예.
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10도 이상이 나요. 체온의 느낌.
그래서 그냥 영하로 내려간 상태에서 찬 기운이 더 들어오고 이러면은
10도 이상 나요. 그리고 일본에서 쓰는 방법은 침대를 만들어요.
바닥에 보일러 깔아서.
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보일러를 안 깔고 어떻게 침대를 만드냐면 요렇게 나무 판때기를 이렇게 짜갖고 톱밥을 채워 안에다가.
예. 예, 예.
그러니까 여기다가 10cm 정도를 띄워놓는 거예요. 공간을 요렇게 한 이만큼을
바닥에서 아니면은
바닥에서 10cm 채워갖고,
내 지온하고 단열시킨 거네, 이거네요.
그렇지. 10cm를 띄워놓으면 침대를 만들어 놓는 거야.
예.
그러면 따뜻하거든. 근데 그걸 보고 와서 요새 많이 쓴 게 뭐예요? 매트를 깔아놓잖아, 겨울에.
우리나라는 아예 보일러를 깔아버려요.
보일러를 매트를 깔아버리잖아.
예.
그런데 그걸 깔아봤자 소용이 없는 게 뭐냐면 이렇게 들어오는 새바람이 있으면 맞는 체온이 떨어진다. 그럼 우리 집은 실제적으로 요게 가장 문제다. 자, 그러면 호흡기 증상이 왔을 때 실제적으로 첫 번째 증상은 뭐냐면 눈물을 흘려요. 아이들이 눈물을 흘려. 그래서 눈물을 흘리는 개체가 몇 마리 보여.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안으로 들어가서 얘들을 한 바퀴 돌려. 운동을 시키고 이렇게 있으면 캐캐캐 거리는 애가 나타나. 그래서 그런 애들을 빨리 조치를 해라.